책 먹는 여우. 10분만 더 할 거야. 같은 자세로 많이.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그냥 딱 떨어지는 원피스를 입었고, 원피스는 에이블리에서 구매했는데 정말 봄에도 가을에도 겨울에도 여름 빼고는 다 입고 잘 입는 원피스입니다. 가격도 엄청 저렴했었던 것 같아요. 출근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더럽게 하고 왔었나? 학원을? 여러분, 어저께 도서관 가서 빌린 책 먹는 여우. 이거는 저도 초등학교 때 엄청 재밌게 읽었었는데 제 친구가 이걸로 수업해보면 어떻겠냐고 추천을 해가지고 빨리 도서관에서 빌려왔습니다. <laughs> 잘 칠했네. 완성을 합시다. 다음 주가 아니라 수요일이구나. 와, 장갑도 있고 목도리도 있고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엄마.
<laughs> 우와. <laughs> 이거는 지금 실험하고 있는 건데 이게 랩이랑 물감만 있으면 이런 질감을 낼 수가 있거든요. 모두의 미술선생님이 게시물을 올려주셨는데 좋은 수업 주제가 될 것 같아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좀 조절을 잘 해줘야 되겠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종이에다가 백붓으로 물감이랑 물을 충분하게 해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뜯어서 랩에다가 분무기를 뿌려줍니다. 그리고 너무 팡팡하게 말고 조금 꾸깃꾸깃 해가지고 여기다가 얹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한 15분, 20분 정도 말려주고 떼어내면은 빙하 느낌이 나요. 얼음 느낌이. 꼬리 흔드는 거 보러. 꼬리 흔드는 거 보래. 응? 어이구, 황소야, 황소. 응? 오늘은 화요일. 위에는 되게 따뜻한 니트를 입었어요. 오늘 밖에 눈이 왔다고 해가지고 조금 더운 니트를 골라 입었습니다. 오늘은 아이스 초코. 제가 평소에 꼭 지키는 그런 신조가 있는데 이런 학원 출근할 때 먹는 음료나 커피는 항상 꼭 캐시워크나 이런 토스나 그런 쿠폰들을 이용하는 편이에요. 평소에 그냥 쓸데없이 나가는 지출을 좋아하지 않아서 제 친구들이 <laughs> 온라인 폐지 줍기 한다고 그렇게 놀리더라고요. 근데 되게 쏠쏠해요. 제가 조금 짠돌이에요. 그래도 이게 너무 좋은데 어떡해. 채티 맛이야. 캐시워크로 마신 커피가 꽤 돼요. 이렇게 엄청 많이 마셨죠? 10만 689원이래요. <laughs> 열심 열심. 여러분, 오늘 화요일 수업이 끝이 났습니다. 우리 이제 친구들한테 사진만 보내고 퇴근하면 돼요. 월요일, 화요일은 비교적 조금 널널하고 수월한데 이제 수요일, 목요일이 남았습니다. 수요일, 목요일만 열심히 하면은 또 주말이니까 힘을 내자고. 오늘 수업한 것 중에서 지금 크리스마스 만들기 수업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리스 만들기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 완성까지는 아닌데 이렇게 아크릴로 먼저 칠해주고 그다음에 풀 이렇게 오너먼트들 그려주고 자기가 원하는 것들 화이트 펜으로 찍은 거예요. 그리고 이 솔방울은 제가 주말 동안 많이 주우러 다녔거든요. 그래서 그 위에다가 이건 송진가루는 아니고 아크릴 물감으로 조금씩 조금씩 칠해서 이렇게 겨울 느낌을 냈습니다. 이거를 제가 네이버로 주문을 했는데 가격도 괜찮았어요. 이게 그 종이 캔버스보다는 훨씬 저렴하고 이렇게 세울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된 거를 엄청 간단한데 사실 힘이 조금 많지는 않아. 이렇게 두고 바닥에 두고 이거를 끼워주면 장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올려둘 수도 있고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이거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조금 걸려서 이거 이수칠을 할지 1시간 동안 마무리하려면은 아크릴 물감이 빨리 마르기는 하는데 이거야. 그래서 시범적으로 어떤 친구는 그냥 화이트에다가 바르는 것도 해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거 나름대로 깔끔한 느낌이 들 것 같아가지고 한 3주만 있으면 제가 미국을 가거든요. 제 남자친구가 장거리 연애를 하고 있어가지고 엄청 오랜만에 만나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방학 공지도 해야 돼요. 2주 동안 하거든요, 방학을. 좀 길게 가긴 하는데 그래서 조금 눈치는 보이긴 해요. 그래서 오늘 캐리어도 짐도 싸야 되고 지금 환전도 해야 되고 무슨 국제 운전 면허? 그것도 발급받아야 되고 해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근데 저 살짝 부해 보이긴 한다. 어깡 재질. 끝이 나서 너무 보람됩니다. 집에 가보겠습니다. 청소 싹 하고 이거 자라 가디건을 코디했는데 너무 까칠거려가지고 다른 거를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이쁘긴 한데 부드러운 가디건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동대문에서 산 목걸이. <laughs> 계란 올려줘. 네.
여러분, 오늘은 체크 블라우스에 스커트를 입었습니다. 크리스마스 느낌 나지 않나요? 오늘은 목요일이어서 화장도 해봤어요. 계속 던스트 코트만 주구장창 입다가 또 꺼내봤는데 요거는 이 느낌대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렇다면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시에 수업이 있어서 여유 있게 수업할 수 있어요. 루돌프네? 루돌프. 바람이 빠지고 있네? 더 불어줘야겠다. 저는 우리 아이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5분 뒤면 다 도착할 것 같아요. 애들이 5분 뒤에 올 건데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뭔가 답답해. 여러분, 애들 기다릴 때 괜히 긴장되고 이러지 않나요? 저는 좀 긴장되더라고요. 와서 수업할 때는 바빠가지고 그런 마음을 못 느끼는데 그렇더라고요. 빨리 왔으면 좋겠다. 오늘은 퇴근하고 맛있는 거 먹고 푹 쉬고 또 뭐하지? 심야괴담이 하는 날이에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프로그램인데 그 축구 경기랑 뭐만 하면은 맨날 결방을 하는 거예요. 나 무서운 걸 엄청 좋아하는데 근데 오늘은 왠지 할 것 같아. 오늘은 남자친구 2명 수업이 있고 나머지 친구들은 다 여학생들이에요. 화요일은 다 여자친구들이고 어느 한 시점에는 남자친구들이 저희 학원에 굉장히 많았던 때가 있었거든요. 하루에 남자애들만 11명 막 수업하고 이랬는데 확실히 좀 다르더라고요. 에너지가.
저도 그때는 좀 힘들긴 했는데 지금은 딱 좋습니다. 성비가. 그리고 하루에 수용하는 인원도 수업하는 인원도 조금 줄이니까 괜찮더라고요. 제가 원하는 만큼만 일하고 조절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아요. 학원을 운영을 하면은 아이들이 일찍 와도 엄청 일찍 와도 1시니까 집에서 밥 먹고 오고 퇴근하고 집에 가서 또 저녁 먹으면은 바깥에서 돈 쓸 일이 별로 없어요. 그게 너무 좋아. 돈을 잘 모을 수가 있어요. 쓸데없는 지출을 안 하게 돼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원장님이 없어서 좋아요. <laughs> 제가 원장이지만 누구 눈치 안 봐도 돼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뭔가 일을 하고 있는데도 더 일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 직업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 잘 준비해서 꼭 하세요. <laughs> 너무 좋으니까. 아까워요. 이 일을 만약에 못하는 상황이 생겼을 때 내가 어떻게 또 다른 일을 해내야 할지 그런 게 걱정이 될 만큼 지금 하는 일이 굉장히 만족스럽고 좋습니다. <laughs> 발레리나 같아.
어디냐? 엄마 기다렸어? 아이고 힘들어라.
여러분, 퇴근을 했습니다. 너무 바빠가지고 수업하는 영상 찍을 그런 생각도 못했어요. 그래도 아빠 차에서 어머니들한테 공지할 것들 다 공지했고 할 일은 다 마쳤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캐리어를 싸고 또 해야 될 게 환전하고 일요일에는 예전에 같이 미술 선생님으로 일했던 선생님이 결혼을 하셔서 강남에 가야 합니다. 뭐 입을지도 좀 고민을 해야겠다. 저는 그럼 밥 먹으러. <laughs> 헤헤헤. 리스에 붙이면 예쁠 만한 것들을 찾고 있습니다. 예쁘다. 이거 리스에다 붙여보려고요. 2,000원, 2,000원, 4,000원. 이런 것도 있고. 아, 빨간 색깔 리본. 도리, 누나 절로 갈 거야. <gasps> 누가 그렇게 엎드리래? <gasps> 진짜 도리, 어떻게 그렇게. 산책 10분밖에 안 했어. 빨리 와. 더 해야 돼. 또 돼지돼 그러다가. 일어나. 산책 더 할 거야. 10분만 더 할 거야. 잘 있어. 잘 살아. 산책 조금밖에 안 했는데 괜찮아? 응? 좋아 그게? 저기 있네요 아가씨. 히히. 오프닝 아워스도 적혀있네? <laughs> Hi. 와, 이거 너무 귀엽다.
귀엽지?
<laughs> 나도 안 하는 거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다.
머리 빨리 길었네 또.
나 염색해.
됐나? 우리 근데 이거 벌레 먹은 것도 있다? 아, 미쳤나봐. 그냥 남의 좀.
이게 더 어렵지. 그냥 남잖아, 그냥. 그러다 이제 춤추는 것도 올리고 하는 거야.
틱톡.
아, 미치겠다.
우리 회사에서 전시회. 또 봤단 말이야. 어. 근데 걔 말고 다른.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괜찮아요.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간식.